아, 네. 여기가 어디죠? <laughs> 여기가 어디죠? 어머나 씨. 일단 이쪽은 아닌 걸로. 자, 가보실까요? 뭔가 많이 불안한데. 아, 그럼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한번 위로 올라가 봐서 어, 길을 싹싹 하고 찾는 거죠. 자, 일단 여기도 아니고 제가 여기를 작동시켰으니까 이쪽으로 쫙 가는 게 맞겠죠? 아, 다행이다. 수류탄 있고. 하자! 넌 날 맞출 수 없어 이놈의 자식. 어어어. 자, 좋고요. 자, 이제 여기에 탕탕탕 삼형제가 있어요. 탕탕탕 삼형제가 있는데, 아, 연구실을 찾아서 가야 되긴 하거든요. 연구실? 아, 잠시만. 어. <clears throat> 아, 어우, 어우, 잠시 꿈을 꿨어. 아, 잠시 꿈을 꿨어요. 자, 잠시만요. 자, 여기가 길입니다. 자, 여기에서 쟤를 피해 주시고, 어우, <laughs> 여러분 꿈이에요, 꿈. 악몽, 악몽. 악몽이 자주 반복, 반복은 되잖아요. 예, 반복은 되잖아. 어. 자, 그렇기 때문에 자, 갑, 들어갑시다. 어이, 내가 왔다고. 친구들, 내가 왔다고. 아, 따마 시끄러워 이놈의 자식아. 오야, 이거 밑에 길 아니고. 자, 다음 길 한번 찾아볼까요? 아, 여기 아니죠? <laughs> 아, 맨날 헷갈려. 어머나, 어머나. 좋습니다. 자, 여기서 게임 저장 한번 할게요. 하자. 안녕 친구, 내가 왔어. 널 어떻게든 구제를 해야 되는데. 어, 잠시만요 형님.
어머나? 하자! 도착을 했는데 일단 여기는 아니걸랑해요? 예, 여기는 아니걸랑해요? 여기가 아닌데 저 밑으로 내려가서 뭔가를 다 작동을 딱 시켜야 돼요. 안녕 친구! 어? 어? 아, 이번 에라이. 아니, 여기서부터 막힌 이유가 테스트 파이어! 아, 이거 안 돼요. 파워가 없구나. 파워를 구해야 된다는 말인데, 어, 깜짝이야. 파워를 어디에서 구해오냐 말입니까? 아, 분명히 구해오는 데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일단 여기는 아니에요. 여긴가? 아, 설마 뒤로 되돌아가가지고 막 이렇게 뭐 뭔가 <laughs> 많은, 맞는 짓을 하는 거 아니야? 오, 야, 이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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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러분 잘못 본 걸로. 파워가 이거는 돌려봤자 의미가 없고. 파워가 따, 예, 에이, 진짜. 도대체 이놈의 파워가 빠밤빰빠밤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빠라빠빰빰빰빰. 아, 언제 중에 이놈의 녀석아, 이놈의 녀석아. 와, 진짜 놀. 아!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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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제 파워, 파워를 어떻게 해야 되는데, 파워, 파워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laughs> 어? 잠시만, 이 줄의 의미를 한번 찾아볼까? 아, 뭔가 줄 같은 것도 없네. 파워 선 없나?
경직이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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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사다리를 타니? 잠시만요. 자, 침착하게 다시 열어주고. 자, 여기 딱 따라가는 거 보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딱 일단 Fire in the hole 해주시면은 네, 이렇게 되고요. 아, 야, 아, 진짜 이거 수류탄 던지는 거 이상해. 뭐 움직이면서 던지지를 못하니? 어? 자, 갑시다. 좀 움직이면서 던지자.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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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머나? 자, 침착하게. 자, 하선! 자. 어, 잠시만요! <laughs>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가줍시다. 자, 하나, 둘, 셋, Fire in the hole! 아, 야, 야. 아주 신났어. 아, 자, 이제 침착하게 다시 시도. 자, 괜찮아요. 몇 번째인지 모르겠지만 괜찮습니다. 저는. 예. 전 굉장한 유리 멘탈이 아니라, 어, 유리 멘탈이 아니라, 예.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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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엄청난, 엄청난 멘탈이라고요. 도착! 크, 엄청났습니다. 어. 자, 그러면 내려가 줍시다. 여기 파워가 나온 거잖아. 이게 파워 맞죠? 이게 파워가 어떻게 들어오냐인데. 아니, 이놈의 파워 좀 어떻게 해봐. <laughs> 잠시만요. 침착하게 보면 뭔가 이 단서라도 잡지 않을까? 아, 잠시만요. 해개, 해개, 해개. 아, 야, 이, 아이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하나, 둘, 셋. 던져주고요. 자, 이제 바로 움직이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잠시만, 저기 문이 하나 있네. 저 위에 문이 하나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희망이 보인다는 것이죠. 근데 내가 뭘 하다가 떨어져 저렇게 죽은 걸까? 내가 자리를 잘못 찾아온 걸 수도? 오케이! 아, 됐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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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 뭐 때문에 벌써 피가 그밖에 안 남은 거지. 자, 점핑! 좋습니다. 오! 자, 괜찮아요. 새 게임에다가 게임 저장 누르면 되거든요. 자, 하나, 둘, 셋. 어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씨, 깜짝이야. 자, 좋습니다. 아자. 오이씨. 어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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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 오, 오, 와, 나이스 샷. 오케이, 오케이. 사장님 나이스 샷. 아, 좋습니다. <laughs> 자, 이제 오, 침착하게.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어머나, 어머나. 더, 안 돼. <laughs> 괜찮습니다. 자, 좋게 좋게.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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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안녕. 안녕하세요. 어, 잠시만, 여기 아닌데. 아니, 아니, 사다리 있는 줄 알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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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허차.
이상물질 실험실에서 그렇 내가 그렇게 크게 부담이 되었나?
오, 하나님. <laughs> 아, 좋습니다.
저런, 연구비를 또 낭비하고 말았군. 값 걱정하지 마세요. 나는 의사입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어째, 아, 좋습니다.
아무도 내가 난 더 이상 갈 수가 없어.
아, 난, 아, 어머나. 이거 뭐예요? 어? 어머나! 어디서 쏘는 게 이놈? 오, 아이씨! 뭐야? 어? 자, 이렇게 뺑글뺑글 돌아가죠. 잉? 나도 돌아가자고. 어머나. 여기가 아닌디에. 어찌됐든. 안녕하세요.
나는 여기 숨어 있을게. 이 상황이 좋아질 때까지 절대 움직이지 않을 거야. 어서 저리로 가죠. 내가 여기에 있다는 말을 누구에게도 하지 마. 동 여기서 기다리겠어.
알겠어요.
아, 나중에 다시 생각해보는 건 아니겠지? 물론 자네가 이제 기분이 좀 좋아질 겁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나는 여기 있으면서 동료들을 기다리겠어. 자네 아주 안 좋아 보이네요. 움직이지 마세요.
아이고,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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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조금 더 안 아픕니다. 아, 저 특이한 표시들을 좀 보세요. 나를 여기에 두고 가시오, 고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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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개꿀 아니냐, 이거? 잠시만요, 여기서 게임 저장. 자, 오, 야, 씨.
아! 아이, 저런.
오, 깜짝이야, 씨. What? What? 아, 저기요, 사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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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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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갑시다, 우리. 우리 갑시다. 예, 당황하지 않고. 이거, 이게 제가 그린 큰 그림 아니겠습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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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일이 일어날 줄 난 네.
It appears that you need medical attention right away.
오케이, thank you.
이거 한번 해보죠.
아, 감사합니다.
여기서 기다리겠어. 내, 내가 앞장서세요. 기다리겠어. 자네는 내가 여기 있는 줄조차 모를 걸세. 난 한 걸음도 더 못 가겠어.
알겠어요.
자, 이제 저걸 작동시켰으니까 이제 되돌아가가지고 저놈을 한번 폭파시켜보겠습니다. 안 개꿀대. 자, 폭발 준비 완료. 어머나. 오, 아, 아. 자, 이제 돌아가야 되는 것이죠. 잠시만요. 사장님, 사장님, 저보고 데미지 입으라고요? 아이씨, 아픈데. 아, 아이, 아이, 마이 아프다 해. 오케이, 전기는 통하고 있는 중이고. 아, 잠시만요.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아직 내 동료 과학 내가 그 상처를 돌봐드리죠.
알겠습니다. 앙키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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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모르겠지만 힘이 늘어났어.
저 나를 여기에 두고 가시오, 고든.
이건 작동을 안 하고. 하, 자, 이거는 위로 올라갈 때 쓰이는 것이고요. 자, 이제 아, 잠시만요. 행기마! 오빠 살려! 아, 또, 또. 오케이, 나이스 샷. 여유롭게 오신 다음에 자, 지금부터 피이의 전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바로 피이의 전설이죠. 허저자. 자, 허저자자자자. 아, 개꿀대. 야, 저렇게 대놓고 때리는 놈은 진짜 처음 본다. 야, 내가 그렇게 내가 불쌍하지도 않니에요. 아, 자, 괜찮아요. 괜찮게 뭐가 괜찮아, 이놈의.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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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자, 이까이까 별거 아니라고요. 자, 이거를 아, 잠시만. 네 대가리 왜 이렇게 커? 네 몸이 너무 큰 거 아니니? 네 몸이 너무 큰 거 아니냐고. 자, 실례합니다. 와, 가, 가, 가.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자, 어찌됐든 이키마스! 이키마스! 자, 쓸데없이 저기를 때리고 있을 때, 와, 이씨, 좀 들어가라. 아! 자, 봅시다. 아, 너무해. 너무 하얗잖아. <laughs> 음, 괜찮아. 자, 여유롭게 침착하게 자신있게. 아우, 야, 죽었네요. 자, 괜찮아요. 이까이 거 별거 아니라고요. 자, 이렇게 여기 딱 해준 다음에 문을 딱 닫아준 다음에 그 다음에 딱 닫아준 다음에, 어, 여기 안녕하세요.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평화로워 보이시네. 아, 깜짝이야. 자, 헛! 제가 딴 데를 칠 때까지 기다려요. 제가 딴 데를 칠 때까지 기다려요. 야, 이놈의 자식아. 쟤 질리지도 않나봐. 쟤 질리지도 않나봐. 아, 이놈의 머리 맞는 거 봐라. 오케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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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이스. 나이스. 아, <laughs> 어, 좋아요. 자, 이제 침착하게 진행만 잘해주시면 완벽합니다. 오, 오, 예. <laughs> 아, 이놈의 자식들. 잘 가라고. 자, 혹시 모르니까 여기서 게임 저장 제 무서움. <laughs> 제 무서움. 자, 하나, 둘, 셋. 파이어! 잘 가요. 잘 가요. 아, 깨끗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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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에, 아, 에. 이런 불쌍한. <laughs> 잘 가라고. 바이바이. 아주 좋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사라졌어. 가장 큰 문제가 사라졌다고요? 오, 깜짝. 아니, 저놈은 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저기 있다니까?
이 번 키도 한데 삼 번 샷건밖에 없어. 하야! 하야! 어? 됐다. 어? 경비원 아저씨 어디 갔대요? 뭐가 어찌 됐든 뭐 해피엔딩이면 자, 장땡이에요, 장땡이요. 자, 이제 저희는 어디로 가야 될까요? 어, <laughs> 저기, 저에게 길을 인도해 주십시오. 어, 중생! 아, 어디지? 와, 일도 안 알려줘, 씨. 와, 일도 안 알려줘, 씨. 진짜. 여기서 게임 저장할게요. 새 게임으로. 아, 여기네? 오, 잠시만! 아, 아, 잠시만. 저기 뭔가 냄새가 나. 백 퍼센트 악당들의, 악당들의 소굴이를 끄-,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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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거 왜 이러니. 자, 괜찮습니다. 아, 자, 밑으로 싹 내려가 주시고. 그리고 저 아름다운 사다리가 왜 이렇게 타기가 힘들까? 어, 괜찮아요. 자, 저 아름다운 사다리를 타주, 자, 타주겠습니다. 아, 자, 괜찮아요. 와, 어디까지 내려가 이거? 자, 여기서 세이브. 아, 안전한 게 장땡이라고 했죠? 예, 여러분. 자, 하나, 둘, 셋, 오! 와우. 아이씨! 어, 그래도 드디어 매그넘 준다. 그리고 이렇게 부서진 잔해들. 그리고 괴물. 음. 주위를 계속 정확하게 둘러보면은 있는 게 없는데? 밑에 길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 게이드?
아, 아 여기 있네. 아저씨, 아이고, 반갑습니다. 근데 어, 아, 아, 이거 뭐예요? 어? 어? 자, 일단은 여기로 올라와가지고 요놈의 자네들을 냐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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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맛있죠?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길을 가야 되는데 그 다음 길이 만만치가 않네요. 뭐지 진짜? 아, 저기다 저기다. 아하. 자, 여기에 도착을 했습니다. 게이드. 자, 아름답게 진행을 해봅시다. 자, 이번에도 사다리가 있네요. 제가 제일 싫다. 야, 이거 이 게임 하면서 트라우마 될 것 같아 이거. 자, 아, 내 몸 안에 힘이, 아, 자, 뭔지 모르겠지만 내 몸 안에 힘이, <laughs> 중이병 같은 대사는 그만두고 저걸 설마 타, 타고 가라고는 하지 않겠지? 미치겠네. 헛! Help me, help me, help me, help me, help me, help me, help me. 아, help me, help me, help me. 아니, help me요. <laughs> 어. 근데 이상하게 피가 안 나네. 게이드? 게이드? 내가 바로 오 뭐죠? 일단 가보죠. 이거요. 어? 어, 어머나. 어머나, 잠시만요. 형님, 형님 사다리 좀. 자, 갑시다. 자, 저놈의 저놈의 길은 못 믿겠기 때문에. 아, 근데 피는 채워야 하고. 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 근데 피는 채워야 되지. 이 중요한 사실을 까먹을 뻔했어. 자, 가스밸브인가 이거 무식이 채워도 주고요. 아, 힐링된다. 아, 아, 너무 힐링돼. 좋습니다. 아하. 설마 저 위로 올라가야 된다던가. 자, 일단은 저 위로. 아이씨, 여기 어디요? 자, 여 위로 올라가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잠시만요. 자, 여기서 다시 한번 가볼까요? 알았죠, 알았죠. 여기서 내려간다 쳐도 올라갈 길이? 아! 잠시만. 아, 이게 방호복 같은 거구나. 여기로 가야 돼요. 아, 땀마. 미치겠네. 안 그래도 어려운 난이도인데 미치겠네요. 자, 어차 내려와가지고 이, 이 방, 이게 제일 중요하네. 이게 방어력이 있으니까 크, 엄청났어. 왜 이렇게 안 죽나 싶더니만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니까요. 이번엔 한번 이쪽 탐방을 해보죠. 그쵸? 이쪽, 이쪽 탐방을 못하고요. 자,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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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누구보다 빠르게 저쪽을 가야 되거든요. 그러하기 위해서는 요걸 계속 쭉 타고 가야죠. 어, 안 돼요. 싫어요. 하지 마세요. 아, 잠시만. 자, 위로 가봅시다. 이제. 자, 이제 위로 가보십시다. 이제. 자, 위로 쭉 올라가 주시고 쭉 가주시면 완벽합니다. 아, 깜짝이야. 씨. 자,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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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들어. <clears throat> 어? 이런 데도 있네. 아, 여기에서 가는 거구나.